충주와 과천을 연결하는 새로운 고속도로 노선 계획 알아봅니다. 과천 충주고속도로는 과천시 과천동과 충주시 신니면의 서충주 JCT를 연결하는 총길이 86.5km 노선입니다. 이 도로가 뚫리면 경부와 중부 고속도로의 상습 정체 구간 수요 분산은 물론 충주의 수도권 진입 시간이 크게 개선됩니다. 과천 충주고속도로가 서울 중심부와 충주를 한 번에 연결해 통행 시간이 30분 정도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수도권과 충주를 이어줘 교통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새로운 중심축으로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특히 과천에서 사당을 지나 이수를 잇는 도로와 연결되면 1시간 내에 충주에서 서울까지 갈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개설을 통해 상대적으로 소외된 신니면과 서충주 지역 발전이 기대됩니다. 과천 충주고속도로는 민자사업으로 검토되고 있습니다. 민자 적격성 조사를 통과하면 투자사업 심의를 거쳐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약 5년의 기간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충주의 교통망 개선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기존 중부내륙고속도로의 확장도 기대됩니다. 충주에서 여주 구간 확장 사업은 충주시 노은면에서 여주시 가남읍까지 25.9km 구간을 기존 4차로에서 6차로로 확장하는 내용입니다. 충청내륙고속화도로 청주에서 충주 구간도 2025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충북 청주와 충주, 제천이 이어지는 것은 물론 제2충청내륙고속화도로와 연결돼 사실상 충북의 대동맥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이상으로 충주를 중심으로 계획된 도로교통망 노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